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즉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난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종교의식에 참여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존재 자체가 송두리째 뒤바뀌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오늘 이 은혜로운 말씀을 듣기 시작하시기 전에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축복이 된다고 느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귀한 말씀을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삶에 놀라운 축복의 씨앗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다는 것은 우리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옵니다. 믿는 자, 즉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붙들어야 할 새로운 삶의 방향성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저 세상 사람들과 조금 다른 종류의 인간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당신에게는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습니다. 구원을 받는 순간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서는 결코 될 수 없었던 새로운 존재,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신앙의 가장 기초적인 진리입니다. 당신이 예수님을 구원자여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 당신의 삶에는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신학적으로 말하자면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입으로 고백하고 그분의 대속적인 희생을 마음으로 믿을 때 구원의 순간에 세 가지 놀라운 선물이 주어집니다. 첫 번째는 죄 사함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죄가 깨끗하게 용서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위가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생명 그 자체입니다. 이 세 가지는 예수님의 주되심을 고백하는 자에게 따르는 위대한 축복입니다. 죄 사함, 의의 선물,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 우리가 흔히 영생이라고 부르는 이 하나님의 생명은 헬라어로 조에라고 불립니다. 이것은 결코 파괴될 수 없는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생명이 바로 이 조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신과 같은 종류의 삶이 아니라 신 자신의 삶, 즉 하나님 고유의 생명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세상의 모든 생명, 동물의 생명이든 식물의 생명이든 그 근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분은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생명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분은 자신의 생명의 종류가 아닌 당신의 생명 자체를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식물이나 동물도 하나님의 생명의 일부를 지니고 있지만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고 그분의 생명에 참여할 수 있는 특별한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이 거듭나는 순간 비록 육체적으로는 아무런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외적으로는 달라진 것이 없어 보일지라도 성경의 권위에 따르면 당신은 이미 승리의 삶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당신은 파괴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거듭나는 순간 세상의 그 어떤 어려움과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승리자로 태어납니다. 우리가 예언적인 말씀을 현실 속에서 살아내느냐 마느냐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믿는 자는 이미 승리자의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신다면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거듭남에 담긴 이 놀라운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목회자들조차 구원의 경험을 단지 1분짜리 영접 기도와 형식적인 후속 관리 정도로 같이 절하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결과 구원받은 사람들조차 자신에게 어떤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났는지 온전히 믿지 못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기적을 값싸게 여김으로써 이미 자신에게 주어진 위대한 삶과 운명을 놓치고 실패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그리고 강조합니다. 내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니라. 돌아온 탕자의 비유는 이 진리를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아버지의 집에서 왕자처럼 살았지만 그 삶의 가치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특권을 값싸게 여기고 아버지의 보호를 떠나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삶, 즉 비참하고 궁핍한 삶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는 신세가 되어서야 그는 비로소 자신이 누렸던 아버지 집에서의 삶이 얼마나 우월하고 풍요로웠는지를 대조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돌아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그는 자신이 잃어버린 그 고귀한 삶의 질을 절실히 갈망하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아버지는 아니다. 너는 여전히 내 아들이다 라고 말하며 그를 왕의 신분으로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가락지를 다시 끼워주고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잔치를 열었습니다. 탕자는 새롭게 무언가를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원래부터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것을 더 깊이 감사하며 되찾았을 뿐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비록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단순하고 소박하게 보일지라도 그 순간 여러분의 영에는 실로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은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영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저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라. 우리가 구원받을 때 우리에게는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우리는 어둠의 나라에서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실체입니다. 우리의 감각이 즉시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둘째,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아 하늘에 앉히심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적 위치가 주는 유익입니다. 당신이 여전히 이 땅에 살고 있고 똑같은 문제들에 둘러싸여 있을지라도 영의 세계에서는 이미 당신의 위치가 이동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승리하는 삶을 위한 기초적인 마음가짐입니다. 그리고 셋째, 당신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 혼자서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과 하나님이 함께라면 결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배경이나 무지함 때문에 혼자서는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과의 신성한 동역관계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하나님의 임재는 당신의 삶에서 어떤 종류의 실패도 영원히 금지하십니다. 당신이 거듭났다고 말할 때 그것은 단순히 기독교라는 종교의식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자유의지로 결코 패배하지 않는 삶, 파괴되지 않는 삶, 승리자의 삶으로 들어가기 위해 자신을 온전히 열었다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일하는 방식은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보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먼저 영적인 실체를 믿어야 합니다. 모든 것의 뿌리는 영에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영적인 것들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 실체를 즉시 이해하지 못할 수 있지만 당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증언을 믿어야 합니다. 당신은 누구의 보고를 믿겠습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드리고 싶은 첫 번째 진리는 그리스도인은 결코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열광적인 신앙의 구호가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이 사실을 믿지 않는다면 사탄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당신은 실패할 것입니다. 우리가 실패하는 유일한 이유가 사탄은 아닙니다. 당신의 사고방식, 당신이 가진 마음의 태도가 당신의 성공과 실패에 기여하는 당신 자신의 몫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알아야 할 첫 번째 사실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영광과 위대함의 운명으로 태어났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굳게 믿습니다. 나의 배경이 어떠하든 상관없이 나는 영광과 위대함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누가 믿어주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처럼 비웃는 자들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되며 현재 당신의 생각마저도 포함한 모든 인간의 생각은 거짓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의 삶, 은혜의 삶으로 태어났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10절은 말씀합니다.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하리로다.
사마리아에 기근이 들었을 때 두 부류의 사람은 예외였습니다. 첫째는 왕이었고 둘째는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당신이 바로 왕이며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부르심과 서임은 이미 당신을 유리한 위치에 세워 놓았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삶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느냐 아니냐는 우리가 함께 풀어가야 할 과제이지만 이 사실만큼은 마음에 굳게 새기십시오. 고통과 패배에 너무 익숙해져서 영 안에서 진리인 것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하나님께로부터 난 모든 자는 영광과 위대함의 운명, 승리자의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이 당신에게 셀 수 없이 많은 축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에베소서 1장 3절의 말씀에 따르면 그 모든 신령한 복은 하늘에 속한 것이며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것들은 실제하지만 아직 물리적으로 보이거나 만져지는 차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실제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의 시야를 넘어선 차원에 있다는 의미일 뿐입니다. 이제 매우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삶의 질과 영향력의 범위는 하나님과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삶의 질과 영향력의 범위는 하나님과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성경의 권위에 근거하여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당신의 운명에 대한 하나님의 헌신과 역할은 이미 완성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다 이루었다고 하셨을 때 그것은 끝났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위대한 삶을 살고 영광 가운데 걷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할은 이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렇다면 이제 당신의 삶의 질과 영향력의 범위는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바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위대함이라는 방정식에서 하나님의 몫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땅에서 당신의 승리와 성공, 위대함의 방정식에서 가장 큰 변수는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만약 당신의 삶이 어떻게 되든 전적으로 하나님께만 달려있다고 믿는다면 그것은 매우 위안이 되고 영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당신은 틀렸습니다. 반대로 그것이 궁극적으로 당신에게만 달려있다고 믿는다면 당신은 여전히 틀렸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당신의 위대함이라는 방정식에는 하나님이 하셔야 할 부분이 있고 당신이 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이 하셔야 할 부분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신명기 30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강요하지 않으시지만 생명을 선택하라고 권고하십니다. 당신의 선택은 당신 자신을 넘어 다음 세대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누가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위대함과 성공의 책임을 여호수아 자신에게 맡기고 계십니다. 내가 너의 길을 평탄하게 만들고 네가 형통함을 얻을 것이다. 오늘 이 시간 저는 당신에게 말씀드립니다. 당신이 위대한 리더, 위대한 사람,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되는 책임은 이제 상당 부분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나아지겠지, 내 탓이 아니야, 내가 누구에게 잘못했길래 와 같은 위안이 되는 말들 속에 안주하며 패배의 수준에 머물러 왔습니다. 이런 말들은 위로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위험하고 파괴적입니다. 왜냐하면 삶과 영의 세계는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는 당신의 삶의 질과 영향력의 범위가 당신의 책임이라는 것을 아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탓하고 목회자를 탓하고 부모를 탓하고 명백한 상황들을 탓합니다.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것을 탓합니다. 오늘 밤은 당신이 책임을 져야 할 때입니다. 무언가가 변하기를 원한다면 당신이 먼저 변해야 합니다. 2024년은 2023년과 같을 것이고 2025년은 2024년과 같을 것입니다. 당신이 책임을 지기 전까지는 당신이 싫어하는 해는 그 다음 해에도 반복될 뿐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그곳에서 38년을 머무를 계획이 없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천사가 물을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리라 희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1년이 2년이 되고 5년이 10년이 되고 마침내 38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셨을 때 그는 자신의 역할과 책임에 대해 도전받았습니다. 그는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야 라고 변명했습니다. 이것은 책임 회피의 선언이었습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만약 사람이 없다면 1년 동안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인사를 건네고 친구를 사귀고 관계를 맺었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의 책임이었습니다. 당신의 사역이 성공하기를 원한다면 당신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당신의 재정이 나아지기를 원한다면 당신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믿음의 삶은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을 단순히 아는 것에 그치는 부르심이 아니라 책임감 있는 삶으로의 부르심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성경은 외칩니다. 환경이 당신을 묶어두고 있는 우울과 좌절에서 일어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주시지만 일어서는 행위 자체는 당신이 해야 합니다. 저를 따라 선포합시다. 나 자신아, 일어나라. 변명의 삶에서 일어나라. 남을 탓하는 삶에서 일어나라. 당신은 당신의 현실을 설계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말을 적어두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현실을 설계할 책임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패배와 실패의 삶을 설계한다면 그 책임 또한 당신이 져야 합니다. 탁월한 설계를 위한 도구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에게 모두 주셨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 도구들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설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저는 제 삶이 우연이라는 화폭 위에 되는 대로 그려지는 것을 결코 허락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제 운명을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만약 내 삶에 은혜가 없다면 나는 책임을 지고 그것이 변할 때까지 씨름할 것입니다. 만약 내 삶에 승리가 없고 속도가 없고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나는 책임을 지고 나아갈 것입니다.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밤 상황은 반드시 변해야 한다고 결심해야 합니다. 어떤 영역에서든 당신이 부주의함으로 인해 악마가 당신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도록 내버려 두었다면 오늘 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 그 손이 당신의 운명에서 떠나가고 당신과 성령께서 당신 운명의 운전대를 잡고 어떤 것들을 해체하고 당신이 부러워할 만한 운명을 다시 프로그래밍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성공과 실패는 모두 법칙에 달려 있습니다. 실패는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패하기 위해서도 당신은 순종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실패의 법칙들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 법칙들에 불순종한다면 당신은 실패할 수 없습니다. 성공뿐만 아니라 실패 역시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실패하고 있다면 당신은 무언가에 매우 순종적인 것입니다. 다만 잘못된 것들에 순종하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이 책임을 지지 않을 때마다 누군가가 당신을 위해 무언가를 프로그래밍하는 것을 돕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밭을 씨앗 없이 내버려두면 사람들이 잠든 동안 사탄 또한 농부가 되어와서 특정 씨앗들을 떨어뜨릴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심은 기억도 없는 것들을 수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추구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당신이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당신의 삶이 그 영광을 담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위선자입니다. 당신의 실패는 당신에게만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해석하는 유일한 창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는 가치 있는 초상화가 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삶과 실패가 하나님을 잘못 나타내어 사람들을 의의 길에서 멀어지게 했습니다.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그토록 사랑하는데 내 삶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 있는가? 라고 반문하게 만듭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에베소서 2장 10절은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마태복음 5장 16절은 명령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람들이 당신의 선한 행실을 볼 때 아버지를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면 문제는 당신이 찬양을 불러일으킬 만한 선한 행실을 나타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저주하셨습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잘라내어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당신의 삶과 운명 속에서 당신을 한 곳에 머물게 하고 점진적인 발걸음과 진보를 이루지 못하게 했던 그 어떤 것이라도 이 시간 성령의 능력으로 명하노니 당신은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당신의 삶과 사역과 재정에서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늙고 나이가 많았지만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고 기록합니다. 모든 일에 복을 받는 것, 좌우를 둘러보아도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만이 보이는 삶. 하나님의 약속이 당신의 삶에 나타날 때 당신의 기도는 깊어지고 기도 제목은 줄어들 것입니다. 마침내 더 이상 구할 것이 없어 오직 예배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정체되고 혼란스러운 영역들을 하나씩 돌아보시고 그곳에 질서와 발전을 가져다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